이방원의 여정이다. 일 단계 일상의 세계. 젊은 사대부 이방원. 태조의 아들로 태어나지만 무관이 아닌 문인으로 자란다. 그러나 세상은 그를 가만히 두지 않는다. 조선을 진짜 나의 손으로 만들겠다. 삼 단계 부름의 거절. 처음엔 기다린다. 설득하고 타협한다. 그러나 점점 정의는 무력하고 권력만이 언어가 된다는 걸 깨닫는다. 도리로는 안 되는 세상이라면. 사 단계 초월적 조력자. 그의 조력자는 인간이 아닌 내면의 야망과 그림자였다. 이제 나 자신이 되어야 한다. 오 단계 첫 문턱을 넘다. 제일 차 왕자의 난. 천삼백구십팔 년 그는 칼을 뽑는다. 정도전, 방석피의 반역이 시작된다. 이는 왕권을 위한 투쟁이자 자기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선택이었다. 육 단계 시련의 길, 제이 차 왕자의 난, 형제들과의 피바람, 방간, 방해, 방번. 그는 끝없이 죽이고 또 죽인다. 누가 이 피를 기억할까? 내가 왕이 된다는 건 저주를 짊어지는 일이다. 칠 단계 여신과의 만남. 그에게 여신은 부인 원경왕후 민씨였다. 피의 길 위에서도 민씨는 말했다. 당신은 지금 괴물이 되고 있나요? 아니면 시대를 이끄는 사람인가요? 팔 단계 유혹자와의 대면. 왕자를 얻고서도 그는 불안했다. 그는 스스로 말한다. 내가 사람을 죽인 게 아니라 왕자가 죽인 것이다. 권력 중독, 죄책감, 고립, 영광은 없다. 남은 것은 숙명뿐. 구 단계 아버지와의 화해, 태조와의 결별. 태조 이성계는 아들의 피에 왕위를 거부한다. 네가 만든 조선은 내 것이 아니다. 이방원은 눈을 감는다. 그러나 아버지, 난 이 시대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십 단계 변용. 그는 단순한 권력자가 아닌 국가 시스템을 다듬는 개혁자가 된다. 호패법, 사병혁파, 의정부 중심 정치, 피로 쌓은 질서를 법과 제도로 바꾼다. 십일 단계 귀환. 그는 드디어 왕이 아닌 정치가가 된다. 유약했던 아들 세종에게 왕위를 넘긴다. 진짜 조선은 이제 시작이다. 십이 단계 세상에 가져온 선물. 이방원이 남긴 것은 무엇인가? 피로 얻은 왕권, 피로 지킨 질서, 그리고 세종이 꽃피울 평화의 기반. 그는 불완전한 인간이었지만 완전한 시대를 준비한 왕이었다. 그것이 태종 이방원의 진짜 얼굴이다. 끝으로 누구도 그를 온전히 옹호할 수 없고 누구도 그를 온전히 비난할 수 없다. 영웅의 여정은 빛뿐 아니라 어둠까지 안을 때 완성된다. 태종, 이방원, 그가 지나간 길은 곧 조선의 뼈대가 되었다.